연방 대법원이 Roe vs Wade 판례를 뒤집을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에 국토안보부에서 폭력의 물결에 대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폭력의 물결, 이거는요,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것이 폭력 현상이 벌어지게 될 거다라는 것을 예고하는 것인데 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이 뉴스는 악시오스에서 가장 먼저 터뜨렸는데요. 어제 이 뉴스를 터뜨렸는데 5월 13일자로 국토안보부가 각 의원들과 공무원들에게 보낸 메모, 지침서죠. 여기에 보면은 Roe vs Wade 소송이 번복될 것임을 시사하는 유출된 의견서에 대해서 이미 위협을 가한 사람들이 대법원의 공식 판결 발표 이전 혹은 그 이후에 계속해서 위협을 가하고 그것이 이제 폭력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크다. 지금 위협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살인하겠다, 살해하겠다라는 위협까지 이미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폭력 현상들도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친생명단체 사무실에다가 유리창에다가 화염병을 선택 시위대가, 친선택 시위대는 낙태를 찬성하는 사람들이고요. 친생명 시위대는 낙태를 반대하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제 이 두 시위대가 양쪽 다 시위를 벌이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충돌을 하면서 폭력적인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하는 것인데 이미 그런 사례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것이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될 것이다라는 예상들을 지금 이제 당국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미리 대처해야 되겠다, 감시하겠다, 이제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것을 법무부, 그러니까 FBI라든가 이런 법무부 조직이 아닌 국토안보부 조직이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는 걸 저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국토안보부가 이 일을 한다라는 것은 더군다나 국내인들을 상대로 해서 국토안보부가 미국 시민들을 상대로 감시하고 수사를 하고 뭘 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것은요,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테러리스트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 테러리즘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국토안보부 입장에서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친선택 혹은 친생명 이 시위대들이 국내 테러리스트로 돌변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게 이제 더 심각해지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국민들은 자신의 선택권, 자신의 자유 이런 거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자신의 신앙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그걸 가지고 국내 테러리스트다 이렇게 이제 몰아가는 것은 아무리 폭력적인 형태로 변한다고 하더라도 테러리스트다라고 표현, 낙인을 찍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제 위험한 방식이기 때문에 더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요. 악시오스가 어제 이걸 보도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통적으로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 폭력적으로 변하는 것은 친생명 단체들이었다. 과거에는 극단주의자들이 그랬다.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예. 여기 보면은 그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죠. <clears throat> 백인 우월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폭력을 더 행사했었다. 과거 역사를 보면 그렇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건데요. 악시오스가 이제 약간 좌편향 언론 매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것까지는 알겠습니다. 팍스뉴스가 어제 악시오스에 이어서 같은 내용을 보도를 했는데 팍스뉴스에서는 그런 이야기는 이제 하지 않았고요. 하지만 이제 이러한 사태들을 인종차별 혹은 인종 간의 갈등 이런 문제로 자꾸 몰아가려고 하고, 그리고 테러리즘, 국내 테러리즘이라는 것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은 저희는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으로 이 사태를 좀 지켜봐야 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악시오스에서 하는 이야기는요. 낙태와 관련된 폭력은 역사적으로 낙태 반대 극단주의자들에 의해서 주도되어 왔다. 인종적 또는 민족적으로 동기부여된 폭력적인 극단주의자들이 친생명 서사에 대한 포용은 백인 어린이를 구하고 백인 대량 학살과 싸우기를 원한다는 인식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악시오스에서는 보도했는데, 이게 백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낙태를 금지한다, 허용한다, 낙태를 찬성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백인들을 대량 학살하기 위해서 저러는 것이다. 이런 식의 루머가 백인 우월주의자들, 극단주의자들한테 지금 퍼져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국토안보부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단속을 한다 하면은 이미 지금 색안경을 끼고 단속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라는 이제 걱정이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근데 국토안보부에서 내보냈던 메모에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극단주의 행위가 낙태 권리 지지자들로부터 올 수도 있다고 경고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국토안보부에서는 전통적으로는 낙태 반대론자들이 폭력을 행사했지만 요번에는 낙태 찬성론자들도 폭력을 행사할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국토안보부 대변인은 평화적으로 항의할 권리를 포함해서 미국인들의 언론의 자유와 다른 시민권과 시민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는 이제 발표를 합니다. 이 이야기만 들으면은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약간 색안경이 껴져 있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오히려 낙태 찬성론자들을 가가지고 막 때리고 깨부수고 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올 때 전국적으로 그러한 백인 우월주의자들의 폭력 현상이 지금 증가할 거다라는 우려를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아니냐. 그렇게 지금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생각을 가지고 단속에 나오게 되면 그들은 상당히 좀 위험한 행동을 하게 될 가능성도 크다라는 생각을 저희가 들고요. 근데 지금 좌파들 쪽에도 안티파들을 비롯해가지고 이미 이런 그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 이제 Black Lives Matter도 마찬가지고 인종차별이니 뭐니 하면서 뭐 소수계가 어쩌니 권익이 어쩌니 막 이러면서 자기네들이 목소리를 더 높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증오범죄라는 규정을 하나 만들어내면서 희한하게도 인종차별은 뭐 옛날부터 계속 있어왔던 것이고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디를 가나 뭐 다 있는 것들인데 정도의 차이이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그것을 갖다가 이제 아주 특별한 카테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증오범죄라는 카테고리를 만들고 이 좌파들이 다스리고 있는 지역에서는 아예 증오범죄 전담반들을 또 구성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의 생각을 아예 그렇게 딱 고착시켜버리는, 심리학 용어로 fixation 하는 건데요. 고착시켜버리면은 그러면은 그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는 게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사람들이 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증오범죄가 아닌데도 이거 증오범죄 아니야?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러한 식으로 사회 분위기를 몰아가서 인종 간의 갈등을 지금 이 정부가 부추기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을 지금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이제 낙태에 관련된 대법원의 판결이 전국적으로 폭력 양상을 띠면서 인종 간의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부추기는 게 하필이면 국토안보부가 지금 그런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게 저희는 상당히 우려스럽다라는 이야기죠. 국경이나 잘 지킬 것이지 왜 국민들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하는지 상당히 지금 갑갑하다 하는 겁니다.